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야.
허경영 신님께서 대통령 되시면 친자 확인 의무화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친자 확인 의무화는 꼭 해야 한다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신님의 고견을 부탁드립니다. 예, 통계에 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이 친자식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 친자 확인 소송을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가 않죠. 어, 그냥 자기 마누라가 나왔으면 자기 아들이, 자기 아들이고 자기 딸이지. <clears throat> 그렇게 안 하죠, 잘. 그런 사람은 간혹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재산 문제가 있다거나 큰 부자들은 몰라도 일반 사람은 그냥 양자도 데려오는데 뭐, 그죠? 이게 친자인지 아닌지 모르고 지내는 게 더 낫지. <laughs> 에? <laughs> 아니, 친자 확인 소송하는 사람 별로 없죠. 어, 간혹 있을 수 있지만 그거는 어떤 뭐 특별한 문제가 있어야 그럴 수 있지. 그죠? 어, 그렇지만 징기스칸도 마누라를 뺏겼다가 그 마누라가 적장에 애를 배워가지고 오죠. 어, 근데 그 애를 자기 후계자로 맡겨 했죠. 어, 그러니까 징기스칸 같은 그런 넓은 아량이 있는 남자가 필요하지. 알겠죠? 어. 그래서 몽골 사람들은 손님이 오면은 자기 부인을 같이 자게 하잖아. 그런 민족이야. 그런 민족이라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유난히 또 그게 또 그 반대야 또. 어, 맞죠? 어, 너무 그래도 또 안 돼. 음. 친자 확인 소송 가능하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이백조, 지자체 폐지 백오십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